냉각수 누수로 견인되고 있는 BMW X10, 대충 어디가 샜을지 의심은 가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계기판 모니터에도 이렇게 레벨이 낮다고 들어온 상황. 엔진룸 커버 열어서
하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정리 같은 거 하는 것도 한 하루 지나고 나면 좀 약간
냉각수 터진 부분 확인. 냉각수 보조 탱크에 압력
그래 몸을 챙기는
뭔가 정리가 되고 뭔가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주고 바로 새어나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식습관 제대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히히. 네, 이윤희님. 원래 예민하고 부지런한 편이라 몸무게 변화가 잘 없는데 갑자기 3kg가 넘게 늘어서 일주일간 Article.
매니폴드 탈거해서 파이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Yeah, and box in, coin, in, call.
Yeah. 음. Yeah.
Yeah, call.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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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ing, phone box. Many people hangover, drunken, is toilet인 줄 알고. <laughs> Many, many sleep. <laughs> Yeah.
Yeah, yeah.
You understand? You understand?
Understand. Yeah, understand.
Finishing.
자, 오늘 거기 길거리에 있는 전화하는 신용도 보여주셨는데, 문자 아시는 분들은 문자번호 샵 8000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잠깐만 쉬었다 갈게요.
어머님, 아버님.
하하하. 하남 돼지집에서 만나자.
한돈 인증받은 맛집이래요. 1등급 삼겹살에 초벌구이. 정성껏 구워주니 정말 편해요.
오늘은 내가 한턱 쏜다. 10년간 쌓아온 신뢰가 집으로 찾아갑니다.
하남 돼지집 탄탄면 공단 탄탄면 공단 매콤 고소국물 맛있게 탄탄 탄탄면 공방 탄탄면 공방 쫄깃 탱글 면발 맛있게 탄탄
호로록. 호로록. 한국식 탄탄면 전문점 탄탄면 공방.
탄탄면 공방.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분의 신청곡입니다. 아이유의 셀러브리티 들으시면서 저희는 3부로 돌아오겠습니다.
세상에 모서리 구부정하게 가버린 걸칫거리 outside 걸음걸이 옷차림 이어폰 노래 플레이리스트 음악까지도 my mood 떨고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 내려보저기 결국 알게 되길 The one and only You're my celebrity. 잊지 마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 You're my celebrity. 잊어버린 그저 마치 창문을 꺼놓은 듯이 쉰 목소린 too quiet. 네가 가진 반짝거림 상상력 INTP까지 모조리 달라.
시험까지 보려고 야심차게 들어갔지만 메이크업부터 약간 아니다 싶은 거예요. 시대 메이크업 들어가니까 발레 분장에 마릴린 먼로의 할머니 분장까지요. 저는 그냥 주변 사람들 화장 잘해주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걸 배우더라고요.
작업 다 완료하고 마지막 확인 작업.
살면서 한 번도 발라본 일이 없어 보이는 진한 색을 그라데이션 할 때 진짜 울고 싶었어요.
냉각수 라인에 공기 압력 주입하고, 초록색
아, 호영 씨에게 미안해요.
저기 1바로 맞춰놓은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대기해서 바늘이 안 떨어지면 안 새는 걸로 이제
뮤지컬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래도 그냥 일단 배우자 싶어서 몰래 겨자 먹기로 하다가 속눈썹 연장까지 봤는데 수염까지 붙이는 거 보고 포기 선언했습니다.
확인돼서 냉각수 주입하고 그렇게 작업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무튼 제가 팔고 싶은 건요, 속눈썹 연장을 연습할 수 있는 키트가 있는데요.
진공 라인이 아니라 냉각수 라인에 이제 에어를 빼야 되는 부분은 저번에도 몇 번 올렸는데 진공으로 잡아 당긴 다음에 냉각수를 주입하면 작업 완료됩니다.
이게 연습용으로 나온 마네킹이랑 속눈썹, 펌핑기, 핀셋, 본드, 반창고 등등이 다 있는 풀 구성이거든요. 국가 자격증 공부하시거나 메이크업에 관심 있는 분께 저렴하게 팔고 싶어요.
그렇게 해주면은 이제 공기 빼기 작업을 수월하게 조금만 더 해주면 되는 거라서 거의 안 해도 된다고 봐야 될 정도로
6만 원 정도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 마네킹만 아니면 직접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같은 냉각수 요거 확인하고 냉각수 주입하고 작업 마무리합니다.
자, 이분께 칫솔 세트 보내드리고요. 아, 내가 평소에 관심 있는 분야 자격증을 따러 들어갔다가 훅 사서 나오는 분들 많잖아요.
오늘 내일부터 설 연휴인데
이게 뭐 신발반이랑 전문가반이랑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모두 돈 많이 버시고
사연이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반이 아니라 신입반에 들어갔었어요.
맞았어요.
처음에 이제 네, 질문이 너무 세니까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확 그냥 놀래가지고.
음.
조호영 씨 같은 경우는 뮤지컬 분장을.